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장도 한번 가보고 관광객들 많이 모이는 곳으로 한번 트램을 타보고 가려고 합니다.
Free as a bird in the sky, that is what you are.
예쁘다. 이런 꽃시장도 있고요. 여기가 자그레브 사람들이 오는 전통시장 같은데요. 그래서 새벽 6시부터 오후 2시까지만 운영을 한다고 해요. 여기가 크로아티아에서 파는 농수산물 모이는 곳이라고 하더라고. 뭐지? 아, 콩이다, 콩. 헉, 체리 진짜 맛있어 보인다. 당근 감자. 되게,
못 매워.
근데 카드는 안 될 것 같긴 하다.
안 된대. 다 유로만 된대. 우리가 여기 태국 치앙마이에서 전통시장 많이 갔잖아. 근데, 그치? 근데 그런 데랑 좀 다른 게 뭐냐면 냄새가 좀 달라. 젓가락 이런 거 안 써서 그런가? 이 꿉꿉한 냄새도 안 나고 빵 굽는 냄새 난다. 너무 좋다.
과일은 밖에 있고 정육이랑 야채, 채소는 여기 있고.
아, 그러네. 과일은 다 밖에 1층이고 정육하고 견과류인가? 이것도 지하네. 근데 되게 시원하다. 우리 당근 다 먹었어, 벌써.
좋아 보인다.
당근하고 그 빨간색 파프리카 좀 달잖아. 그것도 다 먹었어.
오, 나 무 처음 봤어. 열리고 있어.
무가 있었어? 어디? 여기 무 여기 있다. 이 무 아닌가?
나 무가 있어. 나 무 처음 봐.
나 무. 신기하다. 이거 외국에서 많이 봐.
김치 담가줘.
무 있다고 김치 내가 어떻게 담가?
못해?
<laughs> 못해. 나 무 있다고 김치 담가달래. 나는 무 보니까 그 생각 나는데 소고기 묵국?
Listen, I wanna be there with you no matter where you go.
Street food and drink. 밥 먹으러 들어왔는데 에어컨 안 틀어서 너무 덥다.
오케이, 이번에는 네가 우리 둘한테.
예나가 두 번 다녀야 돼? 1, 2, 3, 4, 5. 아빠 예나한테 하는 거야?
아빠.
아빠 예나한테.
그냥 우리가 놀고 있고 오래 걸리니까 이 색연필 주시면서 색칠 공부에 드로잉 하라고 했어.
아, 근데 미니카랑 못 만들 것 같아.
유야, 이게 정상. 아빠가 최대한 만들었어, 정상.
센스 있어. 근데 오래 걸리긴 해요.
아닌 것 같아.
<laughs> 아, 맛있겠다.
먹는 거.
같이 놓고 먹는 거야.
샐러드고 이게 오늘의 리조트
같이 놓고 먹는 거야. 크로아티아 디시 해주래. 근데 양이 좀 적긴 하다.
크로아티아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른 점심이니까 간단하게 먹을게요.
떡 마늘 넣어서. 이거 뭐예요? 아빠 이거 뭐예요?
좋아.
안돼, 빨리 타야 돼. 너무 타고 싶어요.
20년도부터 21, 22, 23. 맛있었어. 다 맛있었다.
그러네. 맛있어.
추천. 이제 본격적으로 조금 걸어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햇빛이 너무 뜨겁긴 해. 근데 오늘 비가 온 다음에는 좀 많이 풀린대요. 여기 크로아티아도 지금 30도예요. 진짜 덥죠? 멋있는 건물들에 낙서가 돼 있는 게 나름의 멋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멋있어 보이진 않는데.
밥 먹고 왔더니 다리에 힘이 좀.
여기도 그렇고. 그렇다. 되게 옛날 건물 같죠?
먹으러 가요.
근데 되게 안에는 현대식으로 다 리모델링 했어. 고프로 마이크를 좀 보려고 왔어요. 고프로 마이크는 실패. 목소리를 제가 좀 더 크게 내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10만 원어치 열심히 일하고.
<laughs> 배에다 힘을 꽉 주고 열심히 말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블링블링한 거 되게 많아요. 아, 예쁘다. 얘네 반짝반짝한 거 되게 많아.
엄마도 나랑 조금 비슷한 성격인 것 같아.
비슷한 거 같아? 뜨거워. 조심해. 이렇게 푸니쿨라 타는 거 10분 한 대씩 있대요. 7분 있다가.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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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아, 안에 들어가 되게 시원하다. 애들은 공짜래요. 요걸로 갈 수 있어. 따로 있구나. 됐다. 타면 돼요. 보여주면 이렇게 타면 돼요. 이렇게 금방 와요. <laughs> 금방 와. 그러니까 싼 거야. 이렇게 한 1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 한 30초? 30초에 올라옴을 느꼈다. 아, 이게 에어컨 있어서 너무 시원해서 나가기가 싫네. <laughs> 에어컨, 어머, 여기 경치 구경하는 데인가 보다. 다 보이네. 근데 더 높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많이 보이진 않네.
우리 여기 올라가자.
아, 응.
이게 저 호텔 있잖아. 아까 여기서 찍은 거지.
아, 이것도 다 뭐라 하던데? 여기도?
저 앞에 보이는 데가 세인트 마르크 광장이고, 앞에 보이는 거는 세인트 마르크 성당이에요. 저 지붕이 되게 멋스럽지 않아요? 빛나는 타일의 문장으로 되어 있다고 하네. 저 타일인가 봐. 레나 저 앞에 보이는 게 타일인가 봐. 레나야, 집중해? <laughs> 신기하지?
유아가 저 국기에 대해 설명을 해준대.
진짜? 뭔데?
위에는 체크 무늬가 5, 5, 5 해서 있고, 옆에는 늑대 3마리가 있고, 그 아래 멍멍이 같이 있는 거 있지?
그러네.
유아가 알아봤는데 너구리래.
너구리? 너구리래?
아, 내 머리에서 알아봤다고.
신기하다.
내가 오늘 인터넷에서 알아봤다 했을 때 머리. 몰라, 몰라.
그럼 너구리가 아닐 수도 있는 거야?
어!
이 <laughs> 속을
아, 누가 알려준 게 아니라?
내 머리가 알려줬어.
나 찾아봤다고.
여기 이 보이는 이 전체가 헌법재판소도 있고, 여기가 국회의사당도 있고, 정부청사도 있고, 다 있대.
난 믿을 뻔했어.
여기 다 있는 거야. 중요한 곳이야.
근데 이 공사를 한 지가 꽤 된 것 같아. 못 들어가게 해서 아쉽다.
사진 찍어줘? 자, 하나, 둘, 이렇게!
<laughs>
아, 진짜 사람 보고 웃잖아.
아빠요?
아, 진짜. 내려가는 데인가, 여긴 또?
이 아까 그 시장 아니야? 마켓 가는 우리 푸니쿨라 올라간 거 끝났는데.
그런가?
이게 그거래. 여기가 불이 났었대 옛날에. 불이 나가지고 다 불탔는데 나중에 보니까 여기 성모 마리아 그림이 있는데 걔가 안 탄 거야.
성모 마리아? 그림 많단 거지.
그래서 사람들이 야 이거는 뭐 성스러운 곳이다.
그치? 아, 저 그림인가 보다.
그래서 여기서 다 조용히 기도만 하고 앉아서 막 시끄럽게.
그래서 촛불을 켜서 여기다가 하는 거구나. 의미 있는 장소네요. 그래도 불이 다 탔는데 저것만 안 타고. 어머!
아닌데? 오, 손가락 안 집어넣었어.
코 파고 있나 보다.
아, 근데 너무, 너무, 너무 더워. 빨리 가자.
너무 더워.
와, 넥타이 파는 데인 것 같아요. 크로아티아 넥타이 엄청 커. 사람만 해. 이번 여행하시면서 카푸치노 매니아 되셨겠어요.
아, 네. 카푸치노는 설탕을 왕창 넣어야 돼. <laughs> 내가 한국에서는 설탕을 안 넣어 먹는데.
식사하시나 봐요.
맛있어요?
두 번이나 퍼줬어.
아, 진짜?
One scoop인데 원래.
와서 먹는 거니까 조금 엄마 괜찮아. 그냥 먹어. 엄마 커피 마실게. 아유, 기특해라. 우리 여길로 왔어요. 근데 오다가 사람 진짜 많다. 괜찮다, 여기. 분위기도 괜찮고. 괜찮습니다, 여기도. 잠깐 쉬었다 가기 딱 좋아요.
키로?
5, 1kg.
Half kilo?
1kg.
1 kilo? 1 kilo please.
1kg. 떨이 시간에 와가지고 엄청 싸게 <laughs> 샀어요.
토마토 엄청 커. 와.
그치? 그거 뭐야? 이거 1.5유로.
파프리카 2kg 줬어.
<laughs> 2kg 주셨어.
1 kilo 5.
5?
Thank you.
You want bag?
Yes.
Yes, please.
아, 너무 진짜 시장의 인심이다.
Thank you so much.
너무 좋다. 당근, 우리 감자도 사가야 되는데.
감자도 여기 사버려.
지금 시간이 2시 44분이거든요. 다 마무리됐죠. 근데 아직 오늘 다 팔고 가고 싶으신 분들이 남아가지고 파셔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득템했습니다. 역시 시장도 그렇고 인심이 좋아요. 떨이. 여기 보면 <laughs> 촬영하는 거 있어요, 지금.
저 정도 들어야지 유튜버라고 할 수 있지. 신기하다, 이런 거 촬영하는 거.
사람 많는 아무튼 오늘은 그 한인마트에서 사온 카레를 해볼 생각입니다. 오뚜기 카레 순한 맛이고요. 감자, 양파, 당근, 돼지고기 3,000원도 안 됐던 것 같은데? 당근은 700원어치, 양파는 400원, 감자는 300원. 식재료가 싼 동유럽이에요. 여력만 되면 에어비앤비에서 현지에서 있는 식재료로 해먹으면 참 좋아요. Good.
안녕하세요. 오늘은 술래잡기를 할 거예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여러분 볼 수가 없겠네요. 어쩔 수 없죠. 못하겠네요. 술래잡기 끝.
물건 숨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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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건.
자, 카메라는 그러면 술래 아닌 사람이 들고 있기로 하자. 앉아, 앉아, 앉아.
물건 숨기기 하는 거야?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너가 술래네. 어? 나 10초 세.
어머?
10초.
응?
30초면 충분해?
아, 물건 빨리 숨겨야 돼.
어? 아니, 물건 숨기기 아니잖아.
응?
술래잡기잖아.
뭐?
여러분.
<laughs> 물건 숨기기! 물건 숨기기!
뭐해?
내가 물건 숨기기! 여러분, 전 죽었어요. 자꾸 딱. 당장 물건 숨기기!
야, 너 입냄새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o move with the time that you have. The world will keep spinning round.